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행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살아가면서 나의 행복이 여러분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의 행복은 주님 안에서 내가 살아갈 때 성도의 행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불행이 어디에서 시작이 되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죄가 시작이 되었고, 그때부터 사람의 행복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제는 그 죄로 인해서 죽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그런데 내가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필립 이 세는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에게 이상한 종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역할은 아침마다 왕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여, 당신은 죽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 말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조만간 나도 죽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은 내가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도 그 사실이 기분 나쁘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래오래 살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자꾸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죽음의 자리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죽음의 자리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시편 구십 편 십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여러분, 백 년을 살아도 그 세월이 신속하게 지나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십이 년에 타이타닉호가 침몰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그래도 살아남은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오래오래 살 것 같았는데 그 사람들 역시도 한 사람도 지금 살아남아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최후의 마지막 생존자도 벌써 십여 년 전에 죽어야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라도 그렇습니다. 아담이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사망이 우리 인생들에게 유전이 되어서 누구라도 반드시 죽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인간들에게 심판을 내렸습니다. 바로 지옥의 형벌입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 가운데서 살아야 되는 무서운 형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죽어야 하고 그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내가 무슨 죄가 있느냐? 나는 깨끗하게 살았다. 평생 경찰서 한번 내가 가보지 않았다. 여러분, 내가 경찰서 한번 가보지 않은 사람이지만 내가 죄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면 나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지옥의 형벌을 반드시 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내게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누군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그 죄를 갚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 중에는 죄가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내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들의 죄 때문에 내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을 내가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보고 조롱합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스스로 내려와라. 여러분, 주님께서 조용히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핏값을 우리가 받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핏값을 나와 우리 후손들이 다 감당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역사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후에 유대 나라는 로마에 의해서 그 나라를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져서 유랑 생활을 하게 됩니다. 나그네로 살면서 히틀러에게 육백만 명 이상이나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또 중동에서는 가자 지구에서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이에서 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지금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죄를 그냥 용서해 주실 수 없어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목마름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목마름을 많이 당하셨습니다. 왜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목마름을 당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목마름 때문이었습니다. 나의 인생의 목마름 때문에 우리에게 그 목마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목마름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또 돈에 혈안이 되어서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렇습니다. 평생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해서 살아갑니다. 왜 그렇게 살겠습니까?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돈의 갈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에 갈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평생 돈을 모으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권력에 집중해서 평생 그 자리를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쾌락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평생 즐겁게 살기 위해서, 내가 누리며 즐겁게 쾌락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평생 공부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식의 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주는 이런 갈증은 아무리 내가 많이 모으고 그것을 추구해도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다 누려본 솔로몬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솔로몬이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자기가 그 모든 것의 갈증을 느끼고 내가 그것을 다 누려보았지만 결국은 다 헛된 것뿐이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갈증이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내 백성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갈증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스스로를 위해서 웅덩이를 만들고 물을 저장하지만 그 물이 저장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인생들이 왜 갈증을 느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인생들에게 그 갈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갈증을 다 해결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그 수가성의 사마리아 성의 그 사마리아 여인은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꿨습니다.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고 다섯 번이나 남편을 바꿨지만 그 여인에게 그 갈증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여인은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발견하게 되고 갈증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한 행악자처럼, 한 강도처럼 회개할 수 있어야 천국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강도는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분노합니다. 한 행악자는 스스로 분노하고 있습니다. 죽어가면서도 분노합니다. 예수님께도 분노합니다. 사람들에게도 분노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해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면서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너도 구원을 받고 우리도 좀 구원을 해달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죽어가면서도 이 사람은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하고 분노하면서 결국은 마지막 기회까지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행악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분노하고 있는 그 행악자를 나무라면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너와 나는 사람을 많이 죽였고 죄가 많기 때문에 이 십자가형을 받은 것이고 예수님은 하신 일이 옳지 않은 일이 없지 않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가 너의 죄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말하느냐 꾸짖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강도는 자기의 죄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시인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바로 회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죄인입니다. 감옥에 가 있는 사람도 죄인이고 감옥에 가지 않은 나도 죄인입니다. 여러분, 큰 바위만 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모래알도 물에 빠집니다. 큰 죄를 지은 사람이나 작은 죄를 지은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강도는요, 자기 죄를 속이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용기를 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비록 자기는 십자가형을 받아서 이제는 육신은 죽게 되지만 영혼마저 죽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앞에 이 강도가 요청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생각하소서. 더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님, 나도 살고 싶다는 겁니다. 당신이 천국에 들어갈 때 나도 좀 데리고 가십시오. 육신은 죽지만 영혼을 주님 앞에 맡긴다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붙들면 천국 갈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가 구원받은 이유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강도를 불쌍히 여기시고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이 강도는, 이 행악자는 마지막 시간에 그 영혼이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처형을 당했지만 마지막 시간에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을 예수님께 선물로 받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행복이겠습니까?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내가 건강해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잘 돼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천국 입장권을 받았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구경꾼이 아니라 나도 주인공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왔습니다. 그들은 구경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에 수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스스로 내려올 수 있나 없나 그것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것을 구경만 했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구경꾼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그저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은 자기가 강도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십자가형을 받은 두 행악자보다 나는 훨씬 행복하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한 행악자는 비록 십자가형을 받아서 죽어가고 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을 허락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구경꾼들보다 그 한 사람의 행악자가 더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은 땅에 살면서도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욕심을 부리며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욕심은 언제나 고통과 사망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한 행악자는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과 만나는 놀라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한 강도는 예수님을 만나서 낙원을 허락받지만 한 강도는 끝까지 욕심을 부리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욕심 부리지 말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욕심을 안 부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만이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만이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밭을 갈다가 한 소작농이 밭 중앙에서 보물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보물상자를 발견했지만 그 보물상자를 다시 밭에 묻어두고 자기 집으로 가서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작하고 있는 밭을 비싼 값에 구입했습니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 소작농이 정신이 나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소작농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당시 법으로는 보물상자를 발견해도 자기 것이 되지 않습니다. 밭 주인이 누구냐? 그 밭 주인에게 소유권이 돌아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소작농은 회심의 미소를 짓고 말할 것입니다. 너희가 몰라서 그렇다. 나중에 가면 내가 왜 이 밭을 샀는지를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 보화는 바로 하늘나라를 말씀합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 보화는 바로 천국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누가 욕심을 버리며 살 수 있겠습니까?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천국의 보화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땅의 것이 부럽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미쳤다고 해도, 사람들이 비웃어도 이 땅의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한 하늘나라를 보고 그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왜 내가 욕심 부리지 말아야 하겠습니까? 이 땅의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훨씬 더 귀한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손에 사탕 한 개를 쥐고 있습니다. 어른이 어린아이의 손에 있는 사탕을 어떻게 강제로 빼앗지 않고 그 사탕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그 어린아이에게 한아름 사탕을 보여주면 그 아이는 손에 있는 사탕을 놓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를 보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면 이 땅에 내 손에 잡고 있는 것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느 교회 권사님 가운데 자녀를 먼저 하늘나라 하나님 품으로 보낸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그 교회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목사님, 자식을 잃어보니 세상에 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목사님 말에 따르면 그 권사님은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세상에 귀한 것이 정말 많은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욕심도 있었고 야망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자녀의 죽음을 통해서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고백입니다. 하늘을 보는 그 순간부터 땅의 것이 점점 작아지더라는 겁니다. 하늘을 볼 때부터 땅의 것에 관심을 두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음을 바라보면, 천국을 바라보면 이 땅의 것이 소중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것에 우리는 미련을 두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장수해서 건강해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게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천국 입장권이 내게 있고 천국 기차표가 내게 있기 때문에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카자흐스탄이나 이슬람권에 살아가는 가난한 나라에 사는 사람들에게 소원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 소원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슬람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원은 평생 돈을 모으고 저축해서 메카에 한번 성지순례를 다녀오는 것, 그것이 그들의 최고의 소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평생의 돈을 모아서 메카로 성지순례를 떠나는 것이 그들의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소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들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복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내가 천국 입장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 기차표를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해도 몇 년 지나면 내려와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이 땅에서 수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갈 때는 다 내려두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된 것, 내가 천국의 보화를 소유하게 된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복을 받았으니 이 땅에서도 천국 백성으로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